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K-Auto Review Hub로 다시 한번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 다루는 자동차나 트럭 혹은 일반적인 기계와는 완전히 다른 훨씬 더 강력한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2026년 형 한화 K9 썬더로 차세대 자주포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화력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이미 기존 K9은 글로벌 시장에서 명성을 굳혔지만 2026년 형 모델은 그 수준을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성능 향상, 안전 기능, 핵심 장점, 예상 가격, 그리고 마지막 결론까지 모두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K9 썬더는 오랫동안 신뢰받아온 낮고 견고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발전된 소재와 향상된 구조 공학이 적용되었습니다. 장갑은 탄도 위협과 파편, 혹독한 전장에서의 충격을 견디도록 설계되었으며 복합 소재를 활용한 경량화로 기동성과 내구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차체는 고속 이동과 사격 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조금 더 넓게 설계되었고, 포탑은 더 날카롭고 각진 형태로 레이더 반사 신호를 줄이는 데 최적화되었습니다. 외부에는 다양한 센서와 향상된 접근 패널이 통합되어 현대적이고 전술적인 느낌을 강화했습니다. LED 전투 조명, 유지보수 접근성 개선, 열차단 외부 코팅 등이 적용되며 2026년형 특유의 업그레이드된 외관을 완성합니다. 외부 전체가 강인함, 생존성, 그리고 실전 준비 태세를 보여주는 디자인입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K9 썬더의 진정한 핵심이 바로 성능이기 때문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강력한 155mm 52 구경 장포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더욱 빠르고 정확한 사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선된 장전 시스템 덕분에 빠른 사격 후 신속 이탈, shoot and scoot, 이 가능해져 단 몇 초 안에 여러 발을 발사한 뒤 위치를 변경하여 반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역시 동급 최고의 수준을 유지하며 차세대 장거리 탄약과의 호환성으로 전장 범위가 더 확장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엔진은 더 강한 토크와 향상된 연료 효율을 제공하며 조정된 서스펜션은 험지, 경사, 장거리 이동에서도 안정적인 사격을 지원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K9은 압도적인 화력을 더욱 부드럽고 스마트하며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승무원실은 내부 충격과 외부 폭발 충격을 줄여주는 고급 충격 흡수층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자동 소화 시스템은 엔진룸과 탄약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즉시 감지하고 대응합니다.
내부 레이아웃은 인체공학적으로 재설계되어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고 비상 탈출 시간을 단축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디지털 전장 인식 시스템은 드론 탐지, 적군 이동, 주변 위협을 빠르게 알려 승무원의 안전을 강화합니다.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유지할 수 있는 항법 시스템 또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더욱 견고해진 장갑과 구조물 덕분에 승무원의 생존성이 전체적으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2026년 형 K9 썬더의 주요 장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K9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난 자주포 중 하나로 반격 회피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둘째, 향상된 자동화 기능으로 승무원 부담이 줄어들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셋째, 새로운 디지털 제어 시스템 덕분에 타격 정확도와 전장 연결성이 크게 강화되었으며 드론 정찰 장비 지휘 체계와의 연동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넷째, 이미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검증된 운용 신뢰성은 K9만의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모델은 미래 업그레이드를 전제로 설계되어 차세대 탄약, 전자전 장비, 추가 방호 체계 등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확장성은 다른 장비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K9만의 강점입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2026년형 모델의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기존 계약 사례를 기준으로 볼 때 한 대의 가격은 수백억 원대에 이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성, 지원 패키지, 탄약 체계, 교육 프로그램에 따라 가격은 달라집니다. 비싸 보일 수 있지만 K9은 높은 내구성과 성능, 장기 운용 가치 덕분에 많은 국가가 비용 대비 효율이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존 K9 운용국들은 완전히 새로운 장비를 구매하는 대신 업그레이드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 전체 유지 비용이 줄어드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2026년형 한화 K9 썬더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방위 기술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외관 설계, 성능, 안전성, 디지털 기술, 업그레이드 확장성까지 모든 요소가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속도와 정밀함, 생존성, 미래 확장성을 모두 갖춘 전략 전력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술 분석과 강력한 기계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K-Auto Review Hub에서 계속 함께해 주세요.